안녕하세요. 되게 오랜만에 켰어요. 안녕? 라이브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제가 어제 생일이었잖아요. 제가 어제 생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어제 라이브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서 오늘 이렇게 집에서 편하게 혼자 케이크를 불 거예요. <laughs> 같이 노래 불러줄래요? 노래 불러줄 거야? 이렇게. 이렇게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my friend.
<laughs> 나는 일단 소원을 빌게.
Happy birthday to you.
모두 건강하고 우리 가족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나 대신에 팬분들이 케이크 이렇게 해가지고 초를 많이 꺼주셨더라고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, 진짜. 요즘에 라이브도 너무 안 하고 그래서 이 딸기 케이크 한번 먹어볼까? 밥 먹었어요, 언니?
후식은 안 먹었어.
그래, 먹을까? 그래. 케이크를 불었으면 조금씩 먹어야 되잖아. 한번 잘라볼게. 이렇게. 내가 좋아하는 꽃도 있다. 꽃도 있죠. 이거는 장미야. 핑크 장미. 요거는 작약이야. 너무 이쁘지? 나 팬분들이 보내준 꽃도 저기다가 지금 말려놓고 있는데 감사합니다. 오잉 오잉. 꽃도 해야지. 이거 좀 먹을까요? 먹으면서 얘기할까? 하나만.
그래, 뭐하러 잘라. 그냥 퍼먹자. <laughs> 케이크는 자르는 거 아니야. 퍼먹는 거야. 같이 먹자. 너무 맛있는데? 맛있겠죠? 여러분 밥은 드셨어요? 식사했어? 난 이게 첫 끼야. 이거 초코볼? 그건데? 같이 먹을래. 맛있다. 나는 어제 생일에 가족들하고 케이크를 안 껐거든요? 원래는 케이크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. 그래서 밥은 엄청 먹었지.
밥은 다 먹었던데 이렇게?
어제 한상 거의 진짜 한상 차림으로. 그래서 술빵 있잖아요. 술빵, 내가 술빵을 좋아하거든. 술빵에다가 엄마가 이렇게 케이크 초 꽂아가지고 그거 불어서 먹었거든요.
케이크 어디 거니?
이거? 이거 케이크? 어디 거예요?
김로코 베이커리.
응? 김... <laughs> 맛있네요. 맛있다. 같이 먹자. 감사합니다. 야미 야미. 맛있다. 엄청 딸기도 신선해. 맛있는데? 같이 먹자. 다들 뭐하고 지내요, 요즘? 집에서? 저는 요즘 되게 그래도 바쁘게 지내는 것 같아. 되게 계획적이지, 우리. 일주일에 한 번씩 유튜브 촬영하고 있고, 유튜브 촬영하는 날 사진 찍어서 인스타 올리기. 그리고 메이크업 돼 있는 날 틱톡 찍어 올리기.
틱톡도 했어.
메이크업 돼 있는 날 무조건 한 번에 다 하려다 보니까 <laughs> 굉장히 바빠. 그리고 틱톡은 그냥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. 배워야 돼. 공부해야 돼. 그래서 적응하고 있어요, 지금 틱톡에. 그리고 오늘 실버 버튼을 오늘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 언박싱 하는 거랑 얘기했어? 셀프 메이크업 하는 걸 찍었거든. 그래서 너무 혼자 신나가지고 <laughs> 진짜 메이크업만 해도 되는데 거기서 또 혼자 신나서 이것저것 해버렸네. 궁금하죠? 그치만 찍어놓은 게 많아서 아직 한참 뒤에 나가야 돼. 그치?
내 입에서 찍어놓은 게 많다고 나가니 되게 기분이 묘하군. 찍어놓은 게 굉장히 많아, 우리. 뭐뭐 했지? 실버 버튼 살짝 볼래요? 궁금하지? <laughs> 내가 실버 버튼 한번 보여줄게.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너무 이뻐가지고. 짜잔! 내가 실버 버튼 어떻게 받는 건지 몰라서 주소를 안 썼나 봐. 그래서 회사로 받아줬어. 진짜 깜짝 놀랄걸요? 예뻐가지고. 짜잔! 이거 봐. Jiyeon 써있는 거 보여요? 안 보이나? 지금? 비닐 벗겨줄까? 막 자랑해. 나 실버 버튼 받았다. Jiyeon. 어? 반사판이네. 어? 너무 지금 반사판이야. 이렇게 해야겠다. 그러니까 지금 실버 버튼 자랑하는 게 아니라 반사판이야. 감사합니다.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. 자랑 다 했어. 진짜 바쁘게 지냈는데 나? 근데 이렇게 편하게 라이브 하는 거는 진짜 오랜만이다. 나 인스타 라이브 정말 너무 안 했지. 아, 지금 댓글이 멈춰 있었구나, 나. 안녕하세요. 실버 버튼 받았다. 힌트 달래. 유튜브 뭐 찍었는지 힌트 달래. 힌트 줘? 아, 오늘? 나 얘기했는데? 셀프 메이크업 했다고? 그동안 촬영해놨던 거 많다고 그랬더니까 그거 힌트 달라는 거 같은데? 힌트 줄까? 궁금하지? <laughs> 나는 힌트를 줄게. 내가 꽃을 좋아하잖아. 꽃으로 뭘 했어? 정답을 말한 건가? <laughs> 꽃으로 뭘 했고, 그리고 연습실도 한번 갔었어. 연습실 왜 갔을까? 너무 답이야, 이거는? 힌트가 아니야? 힌트를 잘 못 주겠어. 왜 갔지?
내가 뭘 봤어. 유튜브로 뭘 봤어. 근데 날 봤어. 뭐게? 이것도 정답이야?
스포 너무 스포 난다.
<laughs> 그냥 다 말했네? 미안해. 오늘도 셀프 메이크업 했어. 다 말한 건가? 그리고 <laughs> 차가 너무 지저분해서 뭘 했어. 차를 어떻게 했어. 뭘 했을까? 힌트! 비 오면 안 돼. 맞춰봐. <laughs> 그냥 정답을 말해줬네. 어쨌든 너무 많은 걸 했어. 근데 너무 요즘에 어딜 밖에 나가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. 하면 안 돼. 그리고 맞아요. 세차. <laughs> 아니 댓글에 써 있었어. 댓글에 있었어. 그치? 맞아. 정답이라고는 안 했어. 근데 그날 저녁에 비 왔던 거 알아? 진짜? 비 왔어. 언니 <clears throat> 진짜 언니 얼굴 제 엄지손톱만 해요. <laughs> 나는 진짜 유튜브나 인스타 이렇게 댓글, 여러분들 댓글 보면은 깜짝깜짝 놀래잖아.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? 어떻게 이런 말을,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지? 머리숱 많은 편이죠. 저 머리숱 좀 많아요. 이게 숱 확 친 거야, 지금. 잘했죠? 다음에 뭐 할까? 아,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. 머리. 그때 뭐 하고 그랬지? 머리 자연스럽게 묶는가? 머리 묶는 팁?
똥머리 예쁘게 묶기.
맞아. 그런 팁들 있잖아요. 그런 거. 지금 저 케이크 먹고 있어요. 어제 생일이었는데 케이크를 오늘 먹어요. 케이크를 어제 안 먹었어요. 맛있지? 먹고 싶지?
정말. 그리고 우리 또 뭐 했었는데? 아무튼 여러분, 유튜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촬영을 하고 있고 매주 수요일에 업로드가 돼요. 시간은 모르겠어. 하지만 매주 수요일에 나도 기다리고 있거든. 아, 렌즈 꼈어요. 렌즈 한쪽 꼈어요. 하나밖에 없어요. 한쪽밖에 집에. 렌즈를 너무 오랜만에 꼈는데 렌즈가 한 짝밖에 없네 집에. 렌즈, 아니 테라에서 죄송한데 렌즈가 너무 예뻐요. 이거 렌즈 내가 버렸다.
알콘. 알콘.
알콩? 알콩.
알콘.
알콘?
알콘.
알콘. 대답이 됐어요? <laughs> 내가 알려주기 싫은 게 아니라 난 그냥 집에 있는 거 꼈거든. 이거 근데 회색이에요, 회색. 그레이 색깔. 응. 공부의 신 때 초등학교 5학년이었다고요? 나랑 몇 살 차이 안 나네. 배부른데? 아, 팬분들이 어제 나 대신에 촛불을 꺼주셨더라고. 인스타에 이렇게 사진 올려서 봤는데. 뭐예요? 진짜 외국 팬분들 정말. 내가 오늘 집에서, 오늘은 집에서 촬영을 했어. 맞아. 집에서 촬영한 건 처음인데, 오늘 것도 되게 재밌게 잘 나올 것 같아. 그쵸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지하철역에 생일 축하 전광판이 있대.
봤어. 합정역인가? 그거 다 봤어요. 나 생일 축하 그 전광판 해주신 거 봤어요. 감사합니다.
이번 주 수요일에는 어떤 영상이지? 아, 이건 말하면 안 돼. 그치? 비밀이야, 이거는. 힌트도 안 돼. 나는 힌트가 정답이야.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할까요? 안 한 사이에 되게 신기한 게 많이 생겼어. 안녕? 난 지연이야. 아, 밥 먹었어? <laughs> 너 뭐해? 나 심심해. 너 나랑 놀래? <laughs> 아, 뭐 신기한 거 많이 생겼는데? 아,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, 이거. <laughs> 오랜만에 인사하고 싶어서 이렇게 편하게 라이브를 해봤어요. 이렇게 하니까 머리 자른 것 같다. 산발이네요.
오늘 월요일인가? 이번 주 수요일에도 내 징티비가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고, 틱톡도 열심히 할 거고, 틱톡은 좀 공부도 하고 적응도 좀 할 시간이 필요해. 그래서 열심히 해볼게. 그리고 인스타도 꾸준히 잘 해볼게요. 머리 풀어달라고요? 머리 푸는 건데 사랄라가 아니라 지금 머리를 안 감았어. 머리를 탈색하고서 염색을 했더니 머리 색깔이 지금 군데군데가 얼룩이 져 있어서 염색도 한번 해야 돼. 아무튼 여러분들도 아프지 말고 모두 모두 건강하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 만날 곳이 많으니까 유튜브에서도 보고 인스타에서도 보고 틱톡에서도 보고 또 작품에서도 만나고 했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모두 짧았지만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잘 마무리하길 바래요. 알겠죠? 고마워요. 안녕. 뿅.